분명히 용사가 되어 모험을 떠난 건데 제때제때 밥도 해먹어야 되고 잠도 자야 하는 엄격한 게임에 지치셨다고요? 여기 아무런 스트레스가 없는 힐링 게임이 있습니다. 먹지도 자지도 싸우지도 않는 낙원에서의 모험. 젤다의 전설에 스타듀 밸리를 더했다 하여 젤다듀 밸리로 불리는 오늘의 게임 욘더입니다. 이 게임은 정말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마음대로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아름다운 월드와 밤하늘을 구경하세요. 나무를 심거나 광석을 캐고 낚시를 하며 전원생활을 즐기는 것도 좋죠. 귀여운 동물들을 유인해 농장에서 키울 수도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이 선물하는 동화 같은 분위기. 이게 바로 힐링게임의 정석 아닐까요? 채집, 낚시, 제작, 농장 경영, 무역 등 생각보다 많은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작물도 심고 동물도 키울 수 있는데 모든 농장에서 공유되는 창고를 이용할 수 있고 제작 아이템인 여행자의 매듭을 통해 여러 농장으로 워프도 할 수 있으니 어디를 가든 농장부터 만들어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욘더는 화폐 경제가 아니라 물물 교환을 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채집한 재료로 아이템을 제작하여 다른 물건과 교환하거나 각 마을의 특산품을 다른 마을로 가져가 무역도 할 수 있습니다. 월드에 봉인된 별자리를 찾으면 하늘에 아름다운 별을 띄울 수도 있죠. 가을에 어떤 마을에 가면 할로윈 이벤트가 펼쳐지기도 합니다. 다만 이 낙원에는 무시무시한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우리가 한국인이라는 것이죠. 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니 좋긴 한데 정말 아무것도 안 하네? 곳곳에 퍼져 있는 어두운 안개들을 몰아내고 숨겨진 이야기를 찾는다는 기본적인 스토리라인은 있지만 특별한 목표가 없기 때문에 쉽게 지루해졌습니다. 돌아다니면서 힐링만 하고 싶은 게이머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게임이겠지만 아무런 자극적인 요소도 없이 찾아온 허무한 엔딩과 빈약한 연출은 게임을 한다는 몰입감을 주기엔 한참 부족했습니다.
이 외에도 사소하게 불편한 시스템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넓은 오픈월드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제한적인 워프 시스템과 오를 수 없는 절벽, 불친절한 맵 내비게이션, 역시 불친절한 퀘스트 디자인, 뭐든 빨리빨리 진행하고 싶은 우리 K게이머들이 즐기기엔 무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빨리빨리 정신을 내려놓고 천천히 게임을 즐긴다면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치고받고 싸우는 게임들에 지쳐 여기저기를 탐험하고 아기자기한 동화 속에서 힐링하고 싶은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하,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뚜렷한 목표가 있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